안녕하세요, 야구의민족 여러분. 어, 오늘 레슨 영상은 어, 혼자서 할 수 있는 수비 연습 방법입니다. 어, 제가 저번에도 자기만의 리듬 그리고 타이밍 이걸 말씀드린 적이 있죠. 사실 그 연습이에요. 이것도 어, 제일 학교 다닐 때 저희가 정말 많이 했던 연습이고 사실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연습 방법 자체가. 그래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그냥 공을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 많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공이 있습니다. 자, 앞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공이 있으면 항상 잡기 전에 저번에 스타트 one two 딱 이런 식으로 스타트 다가 one two 스타트. 공이 내 제가 잡는 공이 저겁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했었죠? 항상 왼발이 들어가죠. 뭐 저희 개인적인 수비 방법에 왼쪽 발이 들어가면 내 왼쪽에 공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서 파 가다가 오른발 왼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공이 안 보이는구나. 아, 좀 뒤에서 해야겠다. 자, 이렇게 뒤에서. 자, 이게 잡는 공입니다. 자, one two 스타트. 왼발 형성이 됐죠? 하나. 아, 가깝다. 자, 어, 공이 왔다. 왼발 내리고 하나 둘 잡고 one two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왼발 하나 둘 one two. 여기서는 one two 하고 다, 왼발하고 글러브를 내리시면 돼요. 탕 내리고 one two 짝 이렇게. 그 전에 했던 연습이랑 거의 비슷하죠. 근데 이거는 계속 연결해서, 자, 뒤에서 탕 왼발 one two 탕 왼발 탕 이런 식으로 왼발 내리고 탕 왼발 내리고 탕 이렇게 연결 이런 식으로. 사실 던지는 것까지 안 하셔도 돼요. 저희 때는 그냥 이렇게 스타트 내리고 one two one two one two 내리고 one two 내리고 왼발 one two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희는 어릴 때 되게 많이 했었고, 이거를 하면 뭔가 저한테 리듬감이 되게 많이 생겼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 좀 크게 도움이 됐던 훈련이니까 꼭 한 번씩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짧네. 감사합니다.